자, 그러면 먼저 인지적 개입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안장애에 대한 인지적 개입, self-talk 바꾸는 것부터 해보죠. 어, 사회불안장애를 갖고 있는 사람의 경우에 지금 사람들 앞에 섰을 때 또는 발표를 할 때 어, 너무 떨려서 머릿속이 하얘지면 어떡하지? 라고 하는 부정적 사고가 나, 나오죠. 자, 이때 어, 진정하고 천천히 심호흡을 하자. 어제 내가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그 내용들을 떠올려 볼 수 있어 라고 얘기하는 조금 더 적응적인 사고로 바꿔주는 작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아동 대상으로는 이 생각 바꾸기 작업을 뭐 애벌레 생각 찾기, 나비 생각 찾기 뭐 이런 것들을 하죠. 금방 아이들이 캐치를 하죠. 애벌레 생각은 부적응적인 생각을 상징하는 것이고, 나비 생각은 조금 더 정, 적응적인 생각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불안을 일으키는 애벌레 생각을 어, 좀 더 불안을 낮출 수 있는 나비 생각으로 바꿔주는 self-talk 찾아서 실제 그거를 써보도록 하는 거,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죠. 그 다음에 두려움에 대항하기라고 하는 워크시트 예시를 한번 들어보려고 합니다. Talking back to fear라고 해서 어, 여기 보시면 어, 나의 두려움은 나에게 뭐뭐라고 말한다 라고 해서 내가 두려워하는 생각을 이 그 빈칸 안에다 적도록 되어 있죠. 어, 그런 다음에 어, 이 아래에는 이 두려운 기분을 반박할 수 있는데 도움이 되는 방법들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방법들을 이용해서 스스로에게 말해보세요 라고 이 워크시트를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두려운 기분은 바람과 같다. 한번 불어닥친 다음에는 가버린다 라는 거죠. 자, 이거는 감정이 변화한다 라고 하는 것들을 짚어주는 거예요. 근데 불안에 빠진 사람들은 불안이 시작되면 이 불안이 점점 점점 증가하고 고조해서 파국적인 결과가 일어날 거야 라고 생각하죠. 그런데 실제로는 감정은 수시로 변하게 되고 동일한 강도의 감정을 계속 유지하는 게 어렵습니다. 누구나 두려움을 느낄 때가 있다. 사람은 누구나 두려움을 경험한다 라고 해서 지금 느끼고 있는 이 불안의 정도에 대해서 normalize를 시키는 거예요. 아, 그게 이상한 게 아니고 굉장히 자연스러운 것이다 라고 하는 것들을 얘기해 주는 그런 멘트고요. 이런 기분은 어, 새로 배운 기술을 사용하라는 신호일 뿐이다. 자, 라고 해서 그 전에 배웠던 여러 가지 것들, 개입들, 뭐 이완 훈련이던 아니면 뭐 어, self-talk 바꾸는 것이던 뭐 이런 것들을 써보라, 지금 이걸 그래서 써볼 때다 라고 하는 힌트를 주는 것이고, 그다음에 내가 할 수 있다는 것을 나는 안다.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주된 이유는 어, 내가 두려움을 느끼기 때문이다. 나는 내 두려움이 지금 내가 이런 식으로 말을 하고 있다는 사실만 기억하면 된다. 그러니까 난 사실 할 수 있는데 너 할 수 없어 라고 두려움을 의인화시켜서 얘기를 하는 거죠. 어, 너를 속이고 있는 거야. 그건 사실이 아니야 라는 멘트죠.
그 다음에 마음을 좀 가라앉히고 침착하자. 나는 두려움에 반박할 수 있어. 두려움이 나한테 속삭여주는 생각에 대해서 나는 따질 수 있어. 대항할 수 있어. 라고 하는 것들이에요. 자, 그 다음에는 앞에 나온 땡땡땡땡 예시들 외에 두려움을 반박하기 위해서, 두려움에 싸우기 위해서 자신한테 어떤 말을 해주면 좋을까, 어떤 말을 해주면 효과적일까 라고 하는 것들을 생각해 보고 거기다가 blank 안에다가 적도록 하는 거죠. 맞춤형 self-talk를 만드는 작업이에요. 나의 두려움은 나에게 어, 너는 독후감 발표를 망칠 거야 라고 말한다 라고 해서 이 빈칸 안에는 어, 두려움이 나에게 주는 생각, 그 사이가, 사고의 내용을 적도록 하죠. 그런 다음에 아까 앞서 살펴본 것처럼 어, 그 두려운 기분을 반박하는데 도움이 되는 어, 멘트들, self-talk들을 제시해서 스스로 이런 것들을 말해보고 어떤 것들이 자기한테 작동을 해서 이, 이러한 불안을 낮춰주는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죠. 그런 다음에 어, 두려움을 반박하기 위해서 어, 앞서 얘기한 self-talk들 외에 스스로에게 어떤 말을 해줄 수 있을지를 적어보도록 한 겁니다. 어, 살펴보면 두려움보다 내가 더 힘이 세 라고 한다든지, 그래서 내가 얼마든지 두려움에 대항할 수 있어, 맞설 수 있어 라든지, 그 다음에 이러한 생각은 단지 두려움이 나한테 말하는 것 뿐이야. 내가 그 말을 안 들어주면 돼. 내가 이 말을 들어줄 필요가 없어 라고 얘기를 한다든지, 그 다음에 두려움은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지 못해. 나는 이겨낼 수 있어. 내가 발표를 망칠지 안 망칠지 두려움 걔는 몰라. 근데 저렇게 나한테 얘기는 하는 거니까 내가 그 말을 들을 필요가 없어. 뭐라든지. 그 다음에 두려움에 맞닥뜨릴 때마다 나는 점점 강해질 거야. 점점 약해지는 게 아니고 나는 두려움에 맞설 수가 있어. 두려움이 나를 괴롭히고 있어. 그러니까 내가 가만히 있지 말고 거기에 반박해야 돼. 그렇게 되면 두려움이 무너지고 도망갈 거야. 그러면 불안을 일으키는 그 사고가 달아날 거야. 자, 굉장히 좋은 self-talk들을 지금 많이 만들어냈죠.